안녕하세요. 따뜻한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정보알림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마늘. 그런데 마늘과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음식이 있다고요? 반대로 궁합이 딱 좋은 음식도 있어요. 마늘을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봐요. 마늘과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음식. 마늘은 건강에 참 좋은 식품이지만 아무 음식과나 잘 어울리는 건 아니에요. 일. 홍삼, 인삼. 둘 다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성분이 있어서 함께 먹으면 혈압이 갑자기 뚝 떨어질 수 있어요. 어지럼증, 두통 생긴다면 주의하세요. 이. 술. 특히 공복에 마늘 먹고 술까지 마신다면 위장이 아주 힘들어져요. 속쓰림, 위염 생기기 딱 좋습니다. 삼. 카페인 음료, 커피, 에너지 드링크. 마늘의 자극 더하기 카페인의 자극은 속 불편함 두 배. 위장 약하신 분들 특히 조심하세요. 사. 해산물 특히 생굴, 조개. 둘 다 소화가 어려운 음식이라 속이 약하신 분들은 함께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오. 혈액을 묽게 하는 약 아스피린, 와파린 등. 마늘도 혈액을 묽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같이 먹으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복용 중이시라면 전문가와 꼭 상담하세요. 마늘과 궁합이 좋은 음식. 그렇다면 마늘과 찰떡궁합인 음식은 뭘까요? 일. 꿀. 마늘의 매운맛을 꿀이 부드럽게 감싸줘요. 꿀마늘절임으로 면역력 챙기기 딱 좋아요. 이. 돼지고기. 삼겹살에 마늘 빠질 수 없죠. 지방분해, 냄새 제거까지 해주는 최고의 짝꿍이에요. 삼. 부추. 마늘 부추는 스태미나 최고 조합. 혈액순환 촉진에도 good이에요. 사. 양파. 마늘과 양파는 항산화 시너지 폭발. 혈관 건강 지키는데 딱이에요. 오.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마늘과 함께 구우면 냄새 제거도 되고 혈중 콜레스테롤도 함께 낮춰줘요. 육. 브로콜리. 마늘 속 알리신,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 면역력, 항암 효과까지 챙길 수 있어요. 마늘은 참 좋은 식재료지만 먹는 방법에 따라 몸에 이로울 수도 해로울 수도 있어요. 궁합 잘 맞는 음식과 함께 드시면 건강에도 맛에도 금상첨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몸에 좋은 음식 이야기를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